즉시 반응 영어 말하기 훈련. 영어를 쓰고 말할 때 머뭇거리지 않고 즉시 할 수 있으면 좋겠죠. 영어는 능력 차이가 아니라 연습 차이입니다. 지금부터 차이를 만들어 보세요. 즉시 반응 영어 말하기 쓰기 훈련. 너의 조언이 없었더라면 나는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을 거야. 뭐뭇이 없었더라면, 뭐뭇이 없다면 전치사 구가 먼저 앞에 나오네요. Without 뭐뭇이 없었더라면, 뭐가 당신의 충고가 당신의 조언이 목적어로 붙네요. Without your advice, 당신의 조언이 없었더라면. 그 다음 주어 동사 이제 나오죠. 나는 문제를 풀지 못했을 거야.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을 거야. 주어 동사 뭐예요? 나는 못했을 거야. 해결하는 거 이렇게 되죠. 자, 여기서 구 하나 알아두고 갈까요? Fail to do, fail to 동사 하면 뭐뭇에 실패하다, 뭐뭇을 해결하지 못하다 이런 표현으로 쓰여요. 그런데 해결하지 못했을 거야. 자, 해결하지 못했어요. 이 말을 하는 사람이 했죠. 조언이 없었더라면 해결하지 못했을 거야. 조언이 있어서 해결했을까? 이런 것을 우리는 앞에 동영상에서 배웠죠. Would have pp 쓰게 되면 과거의 가정 상상을 표현할 수도 있다. 물론 일어날 수 있는 일 가능성이나 추측도 쓰지만 실제 일어났는데 안 일어난 것처럼, 안 일어났는데 일어난 것처럼 이렇게 가정해서 쓰는 반대의 표현도 쓸 수 있다. 그랬습니다. 자, 못 들으신 분은 뒷부분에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클릭해 주시고요. 자, 계속 가볼까요? 나는 못했을 거야. 그럼 어떻게 해요? I would have failed to solve. 이렇게 쓰면 되겠죠. I would have failed to solve. 해결하지 못했을 거야. 뭘? 그 문제를. The problem. 연결하면 이렇게 되겠네요. Without your advice, I would have failed to solve the problem. 한 번 더. Without your advice, I would have failed to solve the problem. 한 번 더. Without your advice, I would have failed to solve the problem. 당신은 집안일을 정말 잘했을 것 같아요. 주어 뭐예요? 내가 느끼기에 뭐뭐인 것 같아요. 이런 뜻이죠. 여기 우리말에는 주어가 안 보여요. 그죠? 근데 영어로 말할 땐 주어 동사 써야 되겠죠. 그래서 뭐뭐인 것 같아요. 우리말로는 내가 뭐같이 뭐뭐인 것 같이 느껴요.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이런 표현을 우리말과 다르기 때문에 기억을 해둬야 되겠죠. 그래서 I feel like 뭐 같아요. 이런 뜻입니다. 자, 무엇인 것 같아요? 내가 느끼기에 무엇인 것 같아요? 당신이 정말 잘하는 것 같아요. 당신은 정말 잘했을 것 같아요. 과거의 가능성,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을 표현하는 거죠. 이것도 뭐예요? 과거의 가능성, would have pp. 자, 앞에 첫 번째 예문은 과거의 가정입니다. 사실과는 반대로 가정, 상상해보는 표현이었다면 이번에는 과거에 일어날 법한 상상, 일어났을 수도 있는 그런 가능성 있는 일, 그랬을 것 같은 이런 일을 표현할 때도 would have pp를 쓴다는 것 차이가 있죠. 그래서 잘 이것은 쓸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해석할 수 있어야 되겠죠. 뭘요? Would have pp. 자, 그래서 would have been. 자, 뭐인 것 같아요? 정말 잘했을 것 같아요. 잘하다, 능숙하다 뭐예요? Be good at이죠. 그래서 pp니까 would have been really good at 이렇게 했으면 되겠죠. You would have been really good at. 자, 당신은 정말 과거에 잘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내가 느껴요. 뭘? 집안일을, 잡일입니다. 그죠? Chores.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연결하면 I feel like you have been really good at chores. 한 번 더. I feel like you have been really good at chores. 한 번 더. I feel like you have been really good at chores. 내가 그녀의 전화번호를 알았더라면 그녀에게 전화했을 거야. 주어 동사 내가 전화했을 거야. 자, 어떻게 써야 하죠? 내가 전화번호를 알았더라면 전화했을 거야. 이런 말이죠. 했어요? 몰라서 못했던 거 아니에요. 따라서 과거의 가정, 상상 어떻게 표현하죠? Would have pp. 따라서 I would have called her. 내가 그녀에게 전화했을 거야. 했을 텐데. I would have called her. 문장이 길기 때문에 목적어까지 한 덩어리로 엮었습니다. 그 다음 내가 알았더라면 이런 뜻이죠. 만약 뭐뭐라면 접속사 if 써야 되겠죠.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 나오는 게 기본이죠. If I had known 이렇게 써야 되겠네요. 어? If I had known, 왜 알았더라면 과거인데 had known 썼을까요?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 잠깐만 설명을 덧붙이면 가정법, 즉 일어나지 않은 일을 상상해서 일어난 것처럼 표현할 때는 그것이 상상이라는 것을 영어에서 표현해 줘야 되죠. 문장에서 나타내 줘야 되는 거예요. 사실이 아니니까. 그래서 가정법 과거 의미일 때는 과거 완료. 자, 가정법 과거 완료 동사를 사용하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 완료 뭐 이런 이름을 문법에서 쓰고 있는데 과거에 일어난 일을 상상해서 가정에서 표현할 때는 과거 완료 동사를 쓴다. 자세한 내용은 가정법 과거 완료에서 좀 더 다루기로 하고요. 여기서는 그 정도만 알고 내가 과거에 알았더라면, 몰랐는데 알았더라면 하려면 if I had known, had pp 쓴다라고 기억하고 쓰면 좋겠습니다. 자, 뭘 알았더라면 그녀의 전화번호를, her phone number. 연결하면 I would have called her if I had known her phone number. 한 번 더. I would have called her if I had known her phone number. 한 번 더. I would have called her if I had known her phone number. 자, 오늘은 would have pp. will의 과거가 would다. 맞지만 다른 의미도 있다. 포함해서 would have pp의 여러 가지 쓰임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문법사항은 동영상 뒤에 링크를 클릭해 달라고 말씀드렸고요. 다음은 어떤 10초가 기다릴까요? 기대하세요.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최신 동영상을 먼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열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